아, 달커. 어, 배고파요? 배고파요?
아니 나는 뭐 시킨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뭐 이렇게 다 하면 다 먹.
어디
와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뭐 폭탄인가?
폭탄.
시작.
아, 어머님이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주세요.
할머니 여기서 꺼볼게.
빨리 도와주세요.
어, 이거 터졌네 이거 터졌네.
와 이쁘다. 아유, 이쁘다.
제가 딱 하시는구나.
아버님이
모델이 안 별로네. 뒤에 있는 모델이.
일로 와.
됐어 됐어 이제 아 아니 아니
감사합니다.
할마 또 그거.
오래오래 건강하세요. 아이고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할머니 축하합니다.
함께 기쁘게 즐거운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은희 할머니의 생일날을 기념합니다. 앞으로의 모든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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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강희마, 여기 강희마.
봉투도 이렇게 뒤집어.
강희미가 어이구.
짠, 짜자자자.
아이고 우리 왜 그렇게? 아이고 무섭다. 애기 무섭다는데 왜 그래?
어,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이거 당장 저녁 이거 주문해 이거.